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금요일 젤렌스키와의 전화통화에서 자신이 백악관으로 복귀하면 모스크바와 키예프 사이의 갈등을 종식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젤렌스키와 매우 좋은 전화통화를 했다고 썼습니다. 그리고 젤렌스키는 매우 성공적인 공화당 전당대회를 축하했고 지난 주말에 악랄한 암살 시도를 비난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서 세계 평화를 가져다주고 수많은 목숨을 앗아가고 수많은 무고한 가족을 황폐화시킨 전쟁을 끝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젤렌스키는 평화를 공정하고 진정으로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조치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과 개인 회의에서 논의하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독립을 위한 양당의 초당적 지원에 주목했다면서 러시아 테러에 저항하는 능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 미국에 항상 감사할 것이라고 소셜미디어 X에 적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젤렌스키와의 회동에 동의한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또 트럼프와 젤렌스키는 전화통화 내용의 자세한 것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젤렌스키는 트럼프의 백악관 복귀를 기정사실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로서도 젤렌스키는 잘 다뤄야 합니다. 2019년 트럼프는 젤렌스키와의 전화통화로 곤혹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당시 민주당은 트럼프가 젤렌스키에게 무기 지원을 대가로 조 바이든에 대한 비리를 캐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정권을 무장시킨 것은 맞습니다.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과 험비 등을 지원한 것도 트럼프 시절이었습니다. 젤렌스키는 트럼프와의 전화통화에 앞서 영국을 방문해 BBC와 인터뷰를 갖고 러시아와의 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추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11월 재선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러시아와 타협하라는 트럼프 행정부 압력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러시아에 대한 미국의 제재를 해제하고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승리를 축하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거라면서 세상에 키예프를 그렇게 하도록 밀어붙일 사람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트럼프가 키예프에 원조를 보내는 것에 반대하는 J.D. 밴스를 러닝메이트로 선택한 것에 논평하면서 밴스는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다고 혹평했습니다.
한편 터커 칼슨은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우크라이나를 우선시하는 것은 미국인 얼굴 앞에 middle finger를 치켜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에 대항해 우크라이나를 강화하는 게 미국 국민의 이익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키예프에 돈을 보내는 것이 민주주의를 방어한다는 논리를 비판하면서 젤렌스키 치하에서 우크라이나가 권위주의로 기울고 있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이제 트럼프 체제가 되면 미국은 우크라이나에서 손을 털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한국에서는 우크라이나 파이팅을 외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